주차장 정비 오 탄 BMW five G T 크롬 몰딩 랩핑입니다. BMW 오너라면 한 번쯤 생각해본 크롬 몰딩 죽이기라고 들어보셨나요? 너무 반짝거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어, 다양한 방법으로 크롬 죽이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중 저는 한 가지 방법인 랩핑을 직접 해보기로 했습니다. 준비물은 보시는 것처럼 어, 랩핑지와 그리고 공업용 칼과 그리고 칼날, 그리고 추가적으로 무선 히터건을 준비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히터건까지 쓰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크롬 몰딩 부분을 자세히 보게 되면 하얗게 일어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부식이 생긴 것으로 이 부분은 어떤 컴파운드를 이용해서도 닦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랩핑을 씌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업용 칼날을 사용하는 만큼 어, 사용 시에는 최소한만을 꺼내고 사용하고 나서는 칼날을 꼭 넣은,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자동차 외장이나 시트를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그리고 랩핑지를 붙이기 전에 몰딩 부분을 어, 마른 수건을 이용해서 한번 닦아주고 붙이는 게 좋겠죠. 차량용 랩핑지는 어, 조금 잘못 붙여도 다시 떼었다가 바로 다시 붙이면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처음 붙이는 저도 쉽게 수정이 가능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눌러주고 있는 저 플라스틱 주걱이 이 랩핑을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필요하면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붙이는 거에 대한 관건은 어, 랩핑지가 저 플라스틱 주걱을 이용해서 최대한 몰딩 안쪽으로 들어가서 붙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인데요. 그렇게 접착면이 최대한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 세차나 외부 물질이 침투하는 경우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랩핑이 오랜 시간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외로 저 공업용 칼날이 강한 것 같지만 이렇게 랩핑지 한 면을 자르게 되면요, 어, 그 다음 랩핑지를 자르려고 하면 칼날이 바로 무뎌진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칼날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바꿔주도록 합니다. 어, 이렇게 칼날을 새로 바꿔주면 이렇게 천천히 그어도 정말 잘 랩핑지가 잘리기 때문에 신중하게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자르고 나서 반듯하게 잘려 나오지 않았다고 다시 자를 필요가 없고요. 어느 정도는 그 플라스틱 주걱을 이용해서 저 몰딩 안으로 밀어 넣는 것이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 해본 작업이지만 어, 의외로 결과가 잘 나와서 어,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몰딩 끝부분은 이렇게 랩핑지를 팽팽하게 늘려서 최대한 붙여주고, 어, 끝면보다 어, 살짝 크게 랩핑지를 잘라준 다음에 플라스틱 주걱을 이용해서 몰딩 안으로 최대한 밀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차량용 랩핑지가 의외로 두꺼운 편이라서 어, 팽팽하게 늘려도 찢어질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어, 이렇게 늘려도 평평하게 붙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저 플라스틱 주걱이 어, 랩핑에 있어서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해준 것 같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붙이는 데는 어, 아니, 헤라라고 불리나요? 아무튼 저렇게 플라스틱 저렇게 날카로운 면이 있는 주걱을 활용하는 것이 어, 가장 깔끔하게 랩핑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이날 몰딩 모든 부분을 하고 싶었는데요. 저렇게 아랫면만 어, 문 네 군데를 하고 나니 집에서 호출이 오더라고요. 언제 들어오냐고. 그래서 곡선 부분은 또 시간을 내서 또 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족이 생기면 개인 취미가 어, 편하지가 않습니다. 어, 이상 아빠의 놀이터였고요. 오지티 몰딩 부분 랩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